윤석열이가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구일에 갑자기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했다. 그러니까 이제 북한도 칠월에 갑자기 대남 방송 재개를 했어요.
네.
그래서 접경 지역 주민들이 그냥 음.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맞아요.
실제로 유월 십일일 이재명 대통령 지시로 대북 확성기 방송 중단했고 바로 북한도 음.
네.
따라서 중단했죠.
음.
네.
접경 지역 주민들이 효능감 제대로 맛봤죠.
저희 마을은 작년 구월 이십팔일부터 이제 대남 방송 칠 만에 우리 그 대통령께서 그거를 주민들의 그 소원을 풀어주셨어요.
선거 때 약속했잖아요. 해결해 드린다고.
아, 아, 멋있다.
대북 전단 살포 이재명 대통령이 강력한 경고를 합니다.
음.
함께 보고 오시죠.
북한으로 삐라 불법으로 보내는 거는 지금 통일부가 어쨌든 자제 요청을 했고, 근데 어겨서 계속하면 그건 이제 강력하게 처벌해야죠.
전단지 뿌리는 일부 단체들 왜 뿌리냐? 돈 때문이야. 돈 때문에.
어? 그거 뿌리면.
그 돈을 누가 주는데요?
미국 단체에서 돈을 받고.
미국 미국에서 돈 받아요.